지난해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서른 개 회원국 가운데 일 가정양립지수에서 이십팔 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위권이죠. 저녁이 있는 삶까지 아직 갈 길이 먼데요. 이런 가운데 결혼, 출산, 육아에 이르는 우리 시대 여성들의 삶을 그려낸 소설 팔십이 년생 김지영, 이 소설이 남녀 모두의 공감을 얻으면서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예, 이런 결혼과 출산 기피 현상의 해결 방법으로 전문가들은 일가정의 양립을 누누이 이야기해왔는데요. 이에 정부도 장시간 노동 관행 개선 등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녹록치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교육부가 일가정 양립 분위기 조성에 힘을 보태기 위해 나섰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교육부 운영지원과 김수진 사무관과 함께 화상회의 시스템 온나라임 연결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교육부가 저출산 대책으로 자녀 돌봄 열 시 출근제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어떤 제도인지 소개해 주시죠.
엊그제부터 중앙부처 최초로 자녀 돌봄 열 시 출근제를 시행하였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직원들이 아이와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할 수 있도록 기본 출근 시간을 기존 아홉 시에서 열 시로 변경하고 생후 일 년 미만의 유아를 육아 중인 직원은 출근 시간을 늦출 뿐만 아니라 의무적으로 육아 시간을 매일 한 시간 부여해서 일 여덟 시간에서 일곱 시간으로 단축하여 근무토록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예. 사실 이제 우리 사회 분위기가 직장인들이 이제 출산과 육아를 이유로 휴가를 낼 때 또 뭐 윗사람의 눈치를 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정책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 돌봄 열 시 출근제 시행을 했습니다. 어, 어떤 뭐 지속적인 요구가 있어 왔을 것으로 보이고, 이번 제도를 특별히 마련하던 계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제 아이는 현재 그 오 학년인데 아이가 어렸을 때는 아침마다 살벌한 전쟁을 겪었습니다. 때로는 감기로 열이 펄펄 끓는 애를 들쳐업고 병원에 가느라고 지각을 한 적도 많았습니다.
예.
이천십 년부터 유연근무제도라는 좋은 제도가 시행이 되고 있지만 교육부는 제대로 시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존 제도를 마음 편하게 제대로 시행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육아가 필요한 직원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을까? 어, 고민하던 차에 이번 제도를 도입하게 된 것입니다.
예. 그런데 출산율 증가를 위한 정책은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앞서도 언급하셨지만 유연근무 관련 제도도 지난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교육부가 실시하는 자녀 돌봄 열 시 출근제에 달라진 점 무엇일까요?
어, 이천십칠 년 하반기를 기준으로 해서 교육부 직원 오백구십육 명 중에서 백이 명이 시차 출근제, 근무시간 선택제 등 유연근무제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육아를 위한 시차 출근제는 월 평균 여섯 명이, 생후 일 년 미만의 유아를 둔 직원의 육아시간제는 월 평균 영 점 팔 명이 월 한 시간을 사용하는 데 그치는 등 주변의 시선으로 육아를 위한 제도를 활용하지 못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녀 돌봄 열 시 출근제를 도입해서 실제 자녀를 돌봐야 하는 시간을 반영해 출근 시간의 개념을 바꿨습니다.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 자녀를 실제 육아 중인 직원의 출근 시간은 아홉 시가 아니라 열 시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열 시 출근제 대상자는 개별적으로 유연근무 신청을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육아와 가사가 가능한 열 시 출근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후 일 년 미만의 유아를 실제 육아 중인 직원의 경우도 개별적으로 신청하지 않아도 매일 육아시간 한 시간을 부여받아 일일 여덟 시간 근무에서 일곱 시간을 근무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그 아까 말씀하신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 자녀를 육아 중인 그 공무원의 경우에는 이제 열 시에 출근을 해야 한다 이런 말씀이신데 아무래도 유연근무제도 이제 제도의 어떤 취지에 맞게 잘 시행되지만 또 운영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번 그 열 시 출근 제도도 참 운영 시작과 동시에 점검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말씀하신 대로 제도는 만드는 것보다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중요하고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 제도가 잘 활용될 수 있도록 기존 아홉 시 이외에 출근 희망할 경우에는 부서장에게 승인, 신, 신청 승인 방식에서 열 시 출근제의 경우에는 열 시 이외에 출근을 희망하는 경우에만 운영지원과에 신청 승인하는 방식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제대로 운영되는지 점검하기 위해서 부서장이 관리하는 방식에서 복무 담당 부서인 운영지원과에서 총괄을 하고 주기적으로 이행 상황을 점검하고 관리할 예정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준수율에 따라서 부서 평가를 반영한다든지 미이행 부서는 부총리가 직접 개선을 지시한다든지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성공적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
네, 이런 점검을 통해서 이 제도가 잘 정착이 되어야 할 텐데요. 끝으로 일가정 양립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이번 자녀돌봄 열 시 출근제는 현 정부의 일하며 아이 키우기 행복한 대한민국 실현을 위한 하나의 작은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인이기 전에 한 가정의 엄마와 아빠가 소중한 자녀들과 행복하고 여유로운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 계획입니다. 힘든 육아로 지친 직원들의 잃어버린 행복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정부의 잘 만들어진 다양한 가정 친화적 근무제를 근무제 활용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교육부뿐만 아니라 시도교육청, 대학, 소속기관 등에도 자녀 돌봄 열 시 출근제가 기관의 실정에 맞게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적극 권장할 계획입니다.
네, 교육부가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 자녀를 둔 직원은 반드시 열 시에 출근을 해야 합니다. 그 이외의 시간 내려면은 허가를 받아야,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교육부가 출산율 향상에 이제 기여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선 겁니다.
예.
앞으로 자녀 돌봄 열 시 출근제가 잘 정착해서 팔십 년생 김지영으로 대변되는 우리 사회 여성들의 눈물을 조금이라도 닦아줄 수 있는 그런 제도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부 운영지원과 김수진 사무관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